안녕하세요, 득둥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457 DEEP의 늘보맨입니다. 자, 오늘 항목풀이를 진행해볼 기업은 바로 DGB 대구은행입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문항을 쭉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크게 어렵지 않게 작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은행을 원래 준비하셨던 분들은 이제 기존의 경험과 쓰셨던 내용으로도 많이 이렇게 약간 돌려막기라고 하죠. 돌려막기로 해서 충분히 작성하실 수 있는데 딱 4번 문항만 제가 봤을 때 약간 대구은행이 원하는 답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런 느낌이 들었는지 한번 오늘 같이 제가 항목풀이를 진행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문항은 바로 4번 문항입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변화하는 은행산업에서 DGB 대구은행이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이고 이를 위한 본인의 역할은 무엇이 있을지 지원한 직무와 관련하여 서술하여 주십시오. 되게 한 문장인데 여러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자, 뭘 뭘 묻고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자, 첫 번째, 변화하는 은행 산업에 대한 걸 묻고 있습니다. 즉, 변화하고 있는 은행 산업이 무엇이냐, 어떻게 변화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고요. 두 번째, 이런 변화에 대구은행이 뭘 준비해야 되냐라고 하면서 대구은행의 포지션도 묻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이러한 변화와 대구은행이 준비해야 될 것에 지원자가 무엇에 기여할 수 있는지 묻고 있고요. 단, 조건이네요. 자, 바로 지원한 직무와 연관해서 기술해달라고 합니다. 즉, 기업금융이면 기업금융, 개인금융이면 개인금융, 이렇게 본인이 지원한 분야에 맞춰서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묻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항은 하나인데 묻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묻는 문항에 대해 착실하게 답을 해가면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작성하시는 방법이나 뭐 소재부터 해가지고 쭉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작성 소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대구은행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해보면서 대구은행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좀 볼 수 있었는데요. 그 변화하는 은행 산업이라고 했기 때문에 은행 산업 자체로 초점을 맞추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은행 산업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했을 때 제가 본 거는요, 뭐 금산분리 완화도 있고요. 여러분들 뭐 신한은행의 땡겨요나 아니면 뭐 국민은행의 알뜰폰, 리브엠이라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뭐 하나은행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농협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산분리 완화에 따라서 은행들이 산업에 진출하면서 이제 금융산업을 좀 탈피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는데 뭐 이런 흐름도 있고요. 또 비이자 수익 확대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대 마진의 구조를 넘어서 뭐 자산 관리를 해주고 수수료를 받는다든지, 즉 이제는 예대 마진이 아니라 수수료에서도 수익을 창출하고자 비이자 수익을 좀 확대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뭐 글로벌도 있을 수도 있고요. 이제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또 글로벌 진출로도 많이 도전하고 있고, 우리은행도 좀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최근 몇 년간 계속 얘기가 나왔던 디지털 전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시적으로 은행의 흐름의 관점에서, 이 은행 산업의 관점에서 접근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두 번째 걸 조금 더 초점을 맞춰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구은행이 아주 특이한 상황에 놓였거든요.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제 시중은행으로의 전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배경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이제 정부와 그리고 대구은행의 좀 이해관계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정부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예, 정부 입장에서는 시중은행의 과점 체계를 해소하고요, 경쟁을 좀 촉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이러냐면요, 최근에 여러분들 금리 인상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은행에서도 계속 금리를 인상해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준금리도 있지만 은행에서 붙이는 가산금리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도 앉아서 그냥 대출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이익이 저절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5대 은행이 계속 사람들이 집을 사고 대출을 받고 하다 보니까 앉아서 계속 돈을 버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정부의 입장에서는 이게 좋게만 보이진 않은 겁니다. 왜? 국민들은 이제 정말 대출이 계속 늘어가서 이자에 허덕이고 있는데 은행의 입장에서는요, 가만히 앉아서 수익이 늘어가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은행의 잘못이냐라고 봤을 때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왜냐하면 은행은 공공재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사실은 정책이나 금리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거지, 은행이 사실은 그 이익을 가만히 먹겠다고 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은행이 조금 움직일 수 있도록 이 경쟁을 좀 촉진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그 첫 번째 일환으로 무엇이 있었나요? 바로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등장했죠. 뭐 카카오뱅크라든지 K뱅크라든지, 그럼 최근에는 토스뱅크까지 이렇게 등장을 하면서 시중은행과의 이 경쟁을 조금 치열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오프라인 영업점이 없다 보니까 그 한계가 좀 있긴 하죠. 그래서 정부의 입장에서는 오프라인의 영업점도 있는 은행이 이 경쟁의 매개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라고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 모든 요건을 충족한 걸 보니 바로 대구은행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대구은행을 시중은행으로 전환시켜보면 어떨까라는 이해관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옆에 이렇게 내용 기사에서 발췌해 왔는데, 이 정부에서도 이런 대출금리라든지 이런 이해관계를 고려해서 대구은행을 시중은행으로 전환시켜보면, 그리고 그 길을 열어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떤 시중은행의 경쟁을 좀 촉진하고 또 그 과점체제를 해소하기 위한 마중물의 역할을 대구은행에 좀 부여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정부의 이해관계도 있지만 사실은 여기는 대구은행의 이해관계도 있습니다. 자, 무엇일까요? 바로 지방은행이라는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은행은 뭐 신한은행이나 국민은행, 뭐 하나은행, 우리은행, 뭐 농협 이런 곳들이 제일 익숙하죠. 대구은행도 사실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방은행이기 때문에 대구를 중점적으로 금융을 공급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사실 대다수에게 익숙하지 않은 은행이에요. 근데 이제 지방은행들이 슬슬 한계를 느끼는 거죠. 대구 지역만, 그리고 아니면 수도권의 영업점을 몇 개 놓고 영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 성장의 한계를 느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중은행에 대한 전환 기회가 있을 때 해보면 어떨까라는 대구은행의 이해관계도 맞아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대구은행도 시중은행급의 재무구조와 신용도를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지방은행이라는 이 한계 때문에 계속 디스카운트를 받았는데, 이제 우리도 우리의 경쟁력을 제대로 평가받을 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국에 영업을 할 수 있는 시중은행이 되면 오히려 우리 대구 지역에 더 두터운 지원금을 공급할 수 있고 또 영업 범위를 수도권으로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성장의 한계를 느꼈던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이해관계가 맞물려서 지금 대구은행의 시중은행 전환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대구은행은 이제 시중은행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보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사실은 제가 좀 여러 가지 관점을 찾아 나왔는데 오늘은 좀 몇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시중은행과 경쟁할 체급을 준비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자본금이나 당기순이익면 아니면 규모면에서도 시중은행과는 조금은 열위에 있습니다. 그 규모를 한번 찬찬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자본금이나 당기순이익이 시중은행의 7분의 1 규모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시중은행만큼 막 수신과 여신을 활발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본이 좀 있어줘야 되는데 아직은 그 여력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시중은행 입장에서도 대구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된다고 해서 당장 뭔가 긴장을 한다거나 위기감을 느끼거나 하지는 않는 분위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구은행은 이제 이 체급을 갖춰나갈 고민을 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기사에서 보니까 태스크포스도 운영하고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 한번 찾아보시면서 자소서에 녹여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점포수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은 수도권에 지금 대구은행의 영업점이 7개밖에 없습니다. 물론 조금 작년 3분기 자료이긴 한데 크게 늘지는 않았겠죠. 그러면 7개 가지고 이 수도권의 인구는 1000만 명, 1100만 명이 넘어가는데 어떻게 다 커버를 할 수 있을까요? 즉, 이제 점포 면에서도 아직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중은행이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영업점이 필요할 것이고 여러분들 같은 이제 더 많은 예비 행원들이 필요를 하겠죠. 그래서 이번 채용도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사실은 이런 점포나 영업점 말고도 브랜드 이미지 개선을 위해 준비해야 될 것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대구은행에 갖춰나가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모두 보여드리기에는 좀 시간 관계상 한계가 있어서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대구은행의 행원으로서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꼭 시중은행으로 전환뿐만 아니라 은행 산업 자체의 변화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여할 것을 얘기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수신 확대를 통해서 나는 지역사회에 더 두텁게 기여를 할 것이다. 지방은행으로서는 그 한계가 있었다면 이제 전국을 대상으로 더 여수신을 활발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지방 지역에도 더 크게 두텁게 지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전국 고객을 확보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포용의 금융도 더욱 확대할 수 있죠. 시중은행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약점이 뭐냐면 중간에 신용등급을 가진 사람들에게 금융을 잘 공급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대구은행이 중신용자들을 좀 공략을 한다면 또 새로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자본금을 확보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부족한 영업점을 어떤 좀 공격적인 디지털 전략으로 극복을 하는데 기여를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행원으로서 준비해야 될 것은 사실 이거 말고도 더 많은데 대표적인 것만 제가 몇 가지 좀 추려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어떤 소재를 좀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보여드린 관점은 극히 일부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관점, 아, 이렇게도 접근해 볼 수 있구나라는 방법을 가지고 더 많이 찾아보셔도 좋고, 아니면 저는 좀 금융산업이나 다른 쪽으로도 한번 접근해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457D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좀 찾아보셔도 저희 항목풀이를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한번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두괄식 문장은 꼭 쓰지 않으셔도 되나 그래도 첫 문장에서 한번 두괄식 문장으로 제시를 하고 나면 글이 굉장히 깔끔해집니다. 그리고 어떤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가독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두괄식 문장으로 대구은행이 어떤 상황이고 그래서 나는 어떤 거에 기여할지 먼저 말해주는 겁니다. 자, 예시를 보면 이 친구는 좀 기업금융을 하는 친구인가 봐요. 그래서 대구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을 앞둔 만큼 시중은행에서 소외받던 중간 신용등급 고객을 내가 확보하겠다. 예, 포용의 금융이라는 말로 돌려서 표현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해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은행 산업에서 변화가 어떤 건지 문항에서 묻고 있었으니 답을 해줘야겠죠. 자, 볼까요? 대구은행은 은행업의 오래된 과점 체제를 해소하고 경쟁을 촉진해야 하는 시대적 과제를 좀 수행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며 대구은행의 그런 산업의 변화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그럼 대구은행이 이런 시대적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그럼 뭘 준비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 예, 여기는 게임 체인저로서 시중은행과 차별화를 둬야 된다. 근데 그 차별화가 어느 포인트인가요? 예, 지방은행의 본연의 정신을 살려서 서민과 소상공인 지원했던 것처럼 전 국민을 향해 포용의 금융을 실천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대구은행이 이제 정말 시중은행이 되긴 하지만 지방은행으로서 갖고 있었던 고유한 색깔과 본연의 역할은 놓치지 말자라는 걸 이렇게 간접적으로도 제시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꼭 이제 시중은행이 된다고 해서 이제 지방은행 아니야, 지방은행 색깔 다 버려, 이런 기조는 조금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은행의 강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이제 시중은행으로서 나아갈 준비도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원자는 어떤 거에 기대를 하나요? 자, 시중은행에서 소외받던 중간 신용 등급 고객을 내가 품어보겠다. 그들을 위해 힘쓰겠다.
왜? 이들과 함께 대구은행이 시너지를 발휘한다면 이제 정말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고 시중은행 전환으로서의 그 준비를 마칠 수가 있다. 주요 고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작성해도 충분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역량을 한 번 더 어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5번에 뭘 넣었냐라고 하면 본인의 역할을 위해 노력한 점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중신용 기업들에게 금융상품 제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그래서 이 친구는 뭐 보증기관에서 인턴했던 경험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경험을 녹여서 어떤 지식과 고객 응대라는 태도 면에서도 접근을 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예시를 보면 네, 아주 빼곡하죠. 조금 읽기 힘드실 수 있는데 제가 700자를 그래도 한 페이지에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은 내용을 넣어오게 됐습니다. 사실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은 관점을 제가 항목풀에 녹여놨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시다면 457 홈페이지 오셔서 더 많은 예시와 더 많은 관점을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대구은행이 정말 이제 시중은행으로 전환을 앞둔 만큼 채용에 있어서도 이번에는 좀 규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대구 지역이 아니더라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 많이들 지원하셔서 은행을 준비하셨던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채용 공고가 하나씩 많이 뜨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항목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